안녕하세요. 대양금속 소액주주 여러분. 어, 제가 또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참 저도 참 너무 처참합니다. 경영권 분쟁을 하고 있는 회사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만큼 주가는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제 거래 패턴을 보면 뭐 일부러 내리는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떤 우리 일부 주주분들께서는 기다리다 지쳐서 자금이 필요해가지고 손실을 감내하면서 팔고 나가시는 게 아닌가라는 사실 좀 생각이 들 만큼 지금 주식이 좀 많이 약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액주주 대표를 맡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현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야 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어, 현재 공시에 떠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짚어보고요. 오늘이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만 오늘자로 조선비즈에서 현재 우리 상황에 대해서 약간 좀 신문기사를 올려놓겠습니다. 그것도 같이 좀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우리 대양금속 주식 그래프입니다. 천오백이십사 원, 금요일날도 많이 빠졌습니다. 삼 점 이사 퍼센트. 거의 뭐 역사적 지금 저점에 와 있죠. 영풍제지라는 계열사를 갖고 있는 와중인데도 시가총액이 육백사십육억입니다. 본사를 가보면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정말 회사 열심히 돌아가는데, 정말 직원들 열심히 일하는데 왜 이렇게 평가를 제대로 못 받을까? 이게 뭐 꿈을 먹는 종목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기본적인 가치가 있다 보니 저도 너무 안타까운 거죠. 뭐 최근 주식시장이 뭐 재무제표만 가지고 뭐 자산가치만 가지고 뭐 기술력만 가지고 꼭 그렇게 평가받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현재 대양금속은 경영권 분쟁 때문에 싸우고 있잖아요. 제가 시월 삼십일 임시총장 갔다 왔습니다만 정말 칼만 안 들었지 정말 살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느꼈어요. 아, 이 정도로 양측에서 회사에 대해서 욕심이 많으면 좀 변화가 있겠다. 근데 전혀 없습니다. 계속 빠지고 있고요. 판단은 다 각자, 각자 하는 겁니다만 저도 제가 너무 죄송한 건 저 때문에 어, 대양금속을 알게 됐고 주식을 사신 분들이 현재 손실이 꽤 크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저도 어떻게든 빨리 좀 정상화가 돼서 우리 투자하신 분들이 적정한 예, 평가를 받고 그만큼의 평가에 따라서 뭐 이익도 볼 수 있는 거고 손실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걸 봤으면 하는 건데, 너무 좀 이렇게 처참하게 막 거래량도 없고 주가 흘러내리다 보니 어, 마음이 너무 무겁죠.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무겁습니다만 찍습니다. 조선비즈 오규환 기자님께서 쓰신 내용을 좀 같이 좀 봤으면 합니다. 법원 손으로 넘어간 대양금속 경영권 분쟁이라고 지금 타이틀을 썼습니다. 우리 소액주주들이 사실 지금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에 대해서 고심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아직까지 어느 한쪽도 안정적인 지분을 갖고 있지 않다 보니 뭐 이렇게 지금 기사를 제목을 썼겠습니다만 나와 있습니다. 그냥 신문 한번 이 기사를 쭉 보면 적대적 엠앤에이에 노출이 돼 있는데 양측이 법적인 그런 갈등만 하고 있다는 거죠. 뭐 이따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만, 어, 우리가 시월 삼십일 임시주총 끝나고 기, 이렇게 현 경영진 말고 과거 경영진이라는 공시일가가 주총은 자기들 다 이겼다. 그래서 공시를 다 했죠. 신문에 내고. 근데 예산 등기소에서 등기는 현 경영진이라는 케이에이치 쪽에 먼저 접수가 되는 그런, 예, 시간상의 그런 절차 때문에 케이에이치에 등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케이에이치에서 등기상의 임원들이 다 가서 현재 경영을 하고 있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뭐 삼십 일 주총에서 뭐 안건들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끝났다고 돼 있지만 막상 이제 우리가 등기상이 안 돼가지고 지금 현재 양측이 모두 다 현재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거고, 이 경영권 분쟁이 사실 장기화되면서 소액주주들이 이제 깊어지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써놨습니다. 지난 시월 달부터 급락했던 주가에 대해서도 좀 써놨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 말 나온 것 중에 케이에이치필록스 경영진이 이천십팔 년 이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그 암치료 개발이라는 이제 재료를 가지고 주가를 약간 좀 허위 공시를 통해서 부당이익을 취했다 해가지고 현재 지금 검찰 조사를 하고 있죠. 그런 것도 써놨습니다. 그리고 또 알펜시아 인수 때문에 이 배 회장이라는 분이 해외 도피하고 있는 거 써놨고, 지금 지분 싸움을 하고 있지만 어느 한쪽도 안정적이지 않는 지분이라고 사실 지금 현재 이렇게 지적을 해놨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 기사가 어떤 이슈가 돼서 우리 주식 정상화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전 사실 오기환 기자님한테 제가 이걸 보고 바로 메일을 보냈습니다. 우리 소주, 소액주주 입장에서 한번 좀 저희도 말을 하고 싶다. 그래서 기사가 가능하겠냐. 어, 어떻게 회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희도 저희 입장에 최대한, 어, 빨리, 빠른 정상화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방면에 이런 이제 언론, 언론에 있는 분들을 만나서 우리의 이야기, 우리 입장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현재 대양금속이 공시로 띄워놓은 내용이 되게 많습니다. 뭐 처음에 사 개월 전부터 우리 케이에이치에서 인수하겠다고 공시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계속 공시가 떴습니다만, 최근 공시는 이제 방향이 바뀌었죠. 케이에이치에서 경영권을 가져갔기 때문에 전, 전 경영진 공시 일가에서 반대로 현재 지금 공시 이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공시 내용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소송 등의 판결 결정이라고 해서 공시 떴습니다. 이건 뭔 내용이냐면 회계장부 열람 등 열람 및 등사 가처분이라 해서 과거 케이에이치에서 김땡땡 외 세 명이 이제 요청하는 걸 시가 좀 바꿔 말하면 이제 취한 겁니다. 우리가 경영권을 가져왔기 때문에 굳이 이제 안 봐도 된다는 가정하에서 취한 이제 그런 공시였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오일 똑같습니다. 소송 제기 등 경영권 분쟁 소송이라고 떠서 공시를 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전 경영진, 예, 대양홀딩스 컴퍼니, 컴퍼니가 주주총회 결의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등기가 되어 있는 케이에이치의 주총은 예, 효력, 효력이 없다. 정지시켜달라고 가처분한 거죠. 뭐 곧 판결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만 현재 이런 하나 지금 현재 소송이 붙었고요. 그 위에 이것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소송 관련해 가지고 대양홀딩스 컴퍼니에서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소송을 현재 제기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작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 현재 우리가 백억 증자한다고 계속 지금 현재 연기 연기해서 오고 있지 않습니까? 대양홀딩스 컴퍼니에서 주관하던 일입니다만 케이에이치로 넘어가면서 케이에이치에서 현재 지금 삼자 배정에 대한 대상자를 바꿨죠. 비비온 조합으로. 그걸 못하게 법원의 대양홀딩스 컴퍼니가 지금 소송을 해놓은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십팔일 기재사항 정정에 대해서 유상증자 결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였냐면 일정을 바꾼 겁니다. 날짜를. 그 아래도 있긴 합니다만 중요한 거 보시면 현재 오백 원짜리 우리 액면가 종목을 제삼자 배정으로 천백칠십 원에 발행한다는 겁니다. 납입일을 십이월 삼일로 바꿨습니다. 제삼자 배정 대상자가 비비온 조합입니다. 예, 일 년간 전량 보호에 산다는 조건도 붙어 있고요. 거기에 비비온 조합에 대한 이제 그 기본 정보 나와 있죠. 최대 주주가 제이브이씨 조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 또 보겠습니다. 예, 십일월 십구일 이거 똑같습니다. 대양홀딩스 컴퍼니가 현재 이사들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을 해놓은 겁니다. 이게 김땡땡 외 다섯 명에 대해서 어, 직무정지를 못하게 해주라 라고 법원에 현재 소송을 해놓은 겁니다. 하나 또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날 또 다음 날이죠. 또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또 떴습니다. 이것 똑같이 신청인은 대양홀딩스 컴퍼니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주총회 결의 부존재 확인이라고 해서 주주총회에서 이쪽에서 의결했던 내용에 대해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달라는 겁니다. 이 내용 보시면 뭐 아시겠습니다만 의장을 선임하고 의장 관련해 가지고 신규 사업 목적하고 이사 선임을 다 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아니다 라고 해서 지금 법원에다가 소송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날 그 당일날 같은 날이었습니다. 또 다른 게 하나 올라와요. 또 주주총회를 정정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처음에 발표된 건 전 경영진 대양홀딩스 컴퍼니가 갖고 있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날 하겠다고 했는데 케이에이치로 등기본이 바뀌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주주 임시주총회를 바꾸겠다고 하는 그런 임시주총회 결의 공시입니다. 올해 안에 임시주총을 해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위로 이제 주총을 했으니 당연히 주주 폐쇄 기준일도 바꿔야 되겠죠. 원래는 십일월 이십구일로 돼 있었습니다만 십이월 육일로 바꿨습니다. 느끼시죠? 아까 우리 백억 유상증자가 십이월 이일이었습니다. 유상증자 자금을 입금을 하고 그만큼 늘어난 주식 수만큼 이제 주총에서 싸울 때 좀 더 유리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만든 거죠. 어, 회사는 정말 바삐 돌아갑니다. 다만 아쉬운 건 자금적인 사실 여유가 좀 안 돼서 좀 자금 여유가 되면 그만큼의 이제 좀 물건을 구매할 때도 좀 쌀 때 좀 저렴하게 좀 많이 사올 수 있는데 그런 거 못하는 건 좀 아쉬운 현실은 맞습니다만 회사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충남 예산에 있는 그쪽 우리 현재 공장에 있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서울에서 이렇게 싸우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안정화가 돼야 회사도 적정하게 이 평가를 받고 주주들도 그만큼 이제 합당하게 평가를 받아서 투자하는 금액이 정당하게 평가를 받을 텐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이걸 어떻게 좀 풀어야 될지 뭐 제가 계속 양측을 만나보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나볼 거고요. 좀 만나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제가 너무 죄송한 건 그런 겁니다. 시장이 약간 뭐 트렌드가 바뀐 것도 있습니다만 근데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 붙어있는 기업이 이렇게 빠져있는 사례는 저는 사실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이 회사가 나쁜 회사 같으면 빠져도 이해가 됩니다. 근데 정말 괜찮거든요. 돈도 잘 벌고 자산 가치도 있고 상장사도 계열사를 갖고 있을 만큼의 그런 좀 알짜 기업인데도 이렇게 평가받는 것에 대해서는 좀 너무 답답한 거죠. 우리 주주분들도 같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도 어느, 어떻게든 빨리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보겠습니다. 뭐 저한테 연락 편하게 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가능하면 저도 우리 네이버 게시판이라든가 그다음에 우리 카톡방에 가-, 빨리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좀 이제 좀 이제 걱정하는 건 제가 올, 글을 올리면 주가가 빠진다는 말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 저도 사실 이제 좀 미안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저도 사실 주가가 올라야 제가 투자한 돈을 벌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빠지고 있으니 정말 제가 글을 올려서 이 글을 보고 누가 밀어버리는 거 아닌가 라는 사실 걱정도 사실 하다 보니 지금 최근에 제가 글을 많이 안 썼습니다만 어, 저는 사실 대양금속을 믿습니다. 절대 이렇게 이 가치에 평가받을 회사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어느 순간 예, 이 경영권 분쟁이라든가 갖고 있는 이 자산 가치에 대한 평가를 받으면 지금보다는 더 좋아진 모습으로 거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 좀 빨리 정상을 못 시키고 있는데요. 최대한 열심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